이번 판 마이 정글 하겠습니다. 정복자 마이. 정복자 승전보, 민첩함, 최후의 일격, 돌발 일격, 영리한 사냥꾼 이렇게 들고 해보죠.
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삼거리에 얘들 대기 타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은 바로 블루 가야죠. 카정 올 수도 있으니까.
스스로를 지키시려.
자르반이 블루를 안 먹었지만 이미 늦었죠. 전 바로 먹고 있어요.
검과 몸은 하나.
이거 기창 써서 오면은 내가 딴다 이거. 어? 점멸은 빼겠죠? 못 따도. 정복자.
집중하면 반복되는 게 마음.
와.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.
다이브. 알리스타. 정복자 키고.
못 보셨.
찾ap. 첩. 웅. 찾ap.
힘보다
아! 저 못 잡음? 어, 나이스. 아, 근데 minion, minion, minion. Minion.
시작하라.
Bottom에 나의 도움이 필요하다. 가고 있음. 아, 잠시만. 알리 육 레벨?
무엇이지 않소.
하지만 정복자!
적이 학살
딸만한데 이거 다? 와, 힐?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mana만. 어? 이거 이길 것 같은. 그냥 때리지? 미니언 있잖아. 어허허허. <laughs>
길을 안내하겠다.
이거 갑니다. 자르반까지. 아씨.
검과 몸은 하나.
조심 조심. 쓱. 찾아. 찹.
아군이
어, 왜 그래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진정한 대우, 평생 배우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헛, 헛, 헛.
제압되었습니다.
명캔 하려고 했는데 짧네. <laughs> 계속 빠지는 애한테는 명캔을 못하겠네.
기도를 스스로를 지키시려.
신속하게 못 보셨소. 아픈 수를
헛! 알파 전령까지. <laughs> 완전 이득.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길을 안내하겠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나이스. 와우. 뭐, 이거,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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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몸과 몸
이것도 다 잡아. 어, 대박. <laughs> 완전 던지는구만.
진정한 대가 평생 배우는 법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카이사 세다.
아군이
안돼, 죽으면 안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모두
긁고. 아, 저거 안다.
완벽한 일. 단 한 번의 기도를
데미지.
못 보셨소.
어, <laughs> 데미지 미쳤어요 지금. All 에이디 지금 에이디 템트리라 정복자 딜 천사백.
분노 스스로를 지키시오.
어?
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.
뭐 없나? 뭐 없나?
뒤처지지 말게.
적을
정신과
전장의 신
못 보셨소.
도망가는구만.
길을 안내하겠소. 힘내.
오메. 아! 야, 저거 더블유 감전 너무해.
처치
순삭 순삭. 순삭까진 아니고.
스스로를 지키시오.
<laughs> 아! Oh my god. 다 잡으면 돼. 세니까.
공격.
안 나가면 되죠? Pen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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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나? Penta penta 하고 싶다. 아, penta 하고 싶다.
안내하겠소. 몸과 몸.
와우. <laughs> 끝. Penta는 못해서 아쉽지만 penta 못해서 아쉬운 걸 눈물로 표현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